SCM생명과학의 화장품 브랜드 1호로가 글로벌 시장에서 입지를 다져가고 있습니다. 1호로는 SCM생명과학의 원천기술, 층분리 배양법을 기반으로 생산된 줄기세포 화장품으로 탈모 케어 라인과 스킨케어 라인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특히 인체 골수 줄기세포 배양액과 CXCL1 탈모 유효성 단백질이 함유되어 있는데, 이는 일반 줄기세포 배양액을 사용했을 때보다 고농도의 단백질이 검출돼 질과 효능을 더욱 높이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실제로 탈모 케어 라인에서는 미녹시딜과 시너지 효과를 확인했으며 스킨케어 라인에서는 피부 재생은 물론 아토피 환자를 대상으로 개선 효과가 거듭 이어지고 있어 인하대병원에서 아토피 환자 대상의 임상을 추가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 회사에 따르면 현재 1호로는 한국과 미국, 중국 등 6개국의 특허를 획득, 말레이시아는 할랄 인증을 획득하며 글로벌 진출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작년부터 해서 뭐 저희 전략적 파트너사인 그 말레이시아 국영제약사 듀오파마 바이오테크사에 이미 할랄 인증을 받은 탈모케어 제품이 수출이 됐고요. 그리고 올해 4월에 일본 쪽 성형외과 유통망으로 저희가 스킨부스터 일부 제품들이 저희 1호로 제품과 같이 수출이 됐고, 그리고 지금 홍콩도 지금 4월 말에 저희가 런칭을 해서 지금 계속 지속적으로 지금 확대를 하고 있습니다. 예.
여기서 주목할 점은 1호로가 SCM생명과학의 캐시 플로우가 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현재 회사의 매출 비중은 화장품이 약 48%, 줄기세포 치료제의 기술 이전 수익은 26%로 줄기세포 배양액을 활용한 화장품 사업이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으며 앞으로 비중은 더욱 확대될 것으로 보입니다.
올해 목표는 한 34억 정도로 지금 생각을 하고 있고, 내년은 조금 더 목표를 좀 더 확대를 해서 지금 한 50억 정도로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회사는 국내외 시장 진출 확대를 위해 글로벌 전시박람회에 연이어 참석하고 있으며 신뢰도 있는 브랜드 이미지를 구축해 지속적인 성과를 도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팍스경제TV 김효선입니다.